정원엔시스 이거 뭡니까? 이거 피레침이 단기간에 이거 1월달에 쏘고 6월달에 쏘고 8월달에 쐈네요. 그죠? 요런 것들은 전부 다 최대주주가 어떠한 의도를 가지고 올렸다라고 봐도 무방해요. 최대주주가 없는 상황에서는 이런 주가의 등락이 나올 수가 없고, 이렇게 나올 때마다 거래량이 엄청나게 터졌잖아요. 그래서 털고 나가는 쪽이 분명히 있었을 거라라는 거 여러분들 기대를 하셔야 될 거고, 이런 것들 전일자에 상한가를 갔는데 오늘 이렇게 털었다. 그러면 이건 역시도 어느 순간 위에 물린 사람들은 고점 그 이상은 바라볼 수가 없게 되는 거겠죠. 그리고 어떤 회사다? 기술력이 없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. 총판일 뿐이에요. 총판. 뒤로 돌려보면은 야, 이 뭡니까? 이게 주가 자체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코로나 때 IT 인프라 늘어난다, 뭐 클라우드 늘어난다 이렇게 하니까 여기서는 고점 찍고 단 한 번도 올라오지 못한 그런 상황이더라. 코로나 물린 사람들은 마이너스 80% 갔네요. 그죠? 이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거래를 하신다는 건 상당히 문제가 많다라고 보셔야 됩니다. 아까도 보셨지만 HP 언제 휴렛 패커드고 언제 델입니까? 그죠? 여러분들 주변에 이런 거 쓰시는 분들 있다고 하면은 그분들한테 이거 주식 사라고 얘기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